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엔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This is my husband. When he was young, he used to be a fashion model. She's my own daughter. She's another daughter. And she's older, about 4 years older than Candace. Very good sister to one another. He is very talented in singing and dancing, who went to Nairobi University, the best school in Kenya, and he went to that school this time. And then this is Dr. Joe. We call him Dr. Joe. And the whole like 7 sons, 2 daughters, and mom and dad, 11 in one family.
저는 구남매 중에 막내딸입니다. 이름은 수진 르콤입니다.
아이고, 듣는 사람이 힘들다.
산토끼, 토끼.
아이고, 힘들어요.
바로 이분들이 우리 구남매를 키워주신 부모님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우리 가족이 나들이를 나왔습니다. 제 오빠들입니다. 저는 오빠만 7명이랍니다. 얼마나 든든한지 몰라요.
Came here, told my mom that I should go live with her, and I was so happy. And that night, I remember it was on a Tuesday, and I felt so good. And up to date, I still know that she's my mom. Yeah.
Somehow makes me tears. <laughs> I wonder why.
It's love.
That's true. 첫날 왔을 때 이제 엄마가 좀, 애 뭐 다 이제 집 챙겨서 보내주는데 조금은, 좀 슬퍼 보이지는, 감사하다 그랬지만, 뭐 자기 아들을 내보내는데 좀 이렇게 미안한 것 같았어요. 왜냐면 자기 학교 못 보내는데 이제 남이 와서 애 데리고 가서 이제 키워준다 그러니까 마음이 슬프죠, 사실. 그때 생각하니까 좀 눈물이 좀 나는 것 같은데요. 녀석은 뭐 그래도 뭐 기쁜지 얼른 뭐 짐 싸더라고, 금방금방. 학교 간다는 생각이 좋았는지.
오빠는 포기해야 했던 공부의 꿈을 그날 이루고 싶었던 겁니다.
한 번은 세상에 너무나 많은 책이 나와 있는데 나는 왜 또 하나의 책을 쓰는 사람이 되었는가 주님께 여쭈었다. 주님, 제가 꼭 책을 써야 할 이유가 있을까요? 제 삶의 이야기는 평범한 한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다른 모든 사람들이 갖고 있는 삶의 이야기 중 하나입니다. 근데 굳이 제가 글을 써서 책으로 만들어야 할 이유가 있을까요? 주님이 내 마음에 이렇게 말씀하셨다. 많은 사람들을 위해 너더러 책을 쓰라고 하는 것이 아니다. 나는 한 사람을 찾고 있단다. 그 한 사람이 내가 너에게 쓰라고 한 책을 읽으면 된단다. 내가 찾는 한 사람이 있어 너를 통해 내가 이 글을 쓰는 것이란다. 내가 찾는 그 한 사람, 영생이 없던 그 한 사람이 나를 만나게 되면 영원히 죽지 않는 생명을 얻게 될 것이고, 좌절과 실망에 빠진 한 사람이 나를 만나게 되면 용기와 소망을 얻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의심과 혼돈 가운데 삶의 방향을 잃어버린 한 사람이 나를 만나게 되면 신뢰와 자유함을 깨달아 알게 될 것이다. 꿈이 없는 그 한 사람이 나를 만나게 되면 마음에 꺾이지 않는 나를 위한 꿈을 품게 될 것이란다. 나는 그 한 사람을 찾고 있단다. 하나님의 이 말씀이 내 마음에 깊이 다가왔다. 내 삶은 이제부터 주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한 것이 되어야 할 것이다. 내 꿈이 이루어지는 것보다, 내가 세계를 돌아다니며 설교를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다.